수강생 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지금부터 이 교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시에는 디자인을 보는 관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요, 왜 디자인을 해야 되는지, 디자인의 필요성에 대해서 인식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또한 디자인의 개념, 골자가 되는 그런 내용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디자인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디자인이 왜 필요할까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군생활로부터 집으로 돌아왔을 때 군으로부터 받은 급여가 굉장히 많았겠죠. 그리고 무기를 생산해내던 많은 군수업체들이 생필품들을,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생산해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물건이 굉장히 많아지고 또한 그 물건들을 수요할 수 있는 계층들이 아주 풍부한 시절이 있었죠. 그때 어땠습니까? 원하는 효용가치, 원하는 기능을 만족시키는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이 수요가 되는, 기능 중심의 제품이 수요가 되는 사회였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점점 어떤 제품에 대한 판매가 늘어나면서 아, 이 제품을 팔면 수익을 많이 남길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사람들이 그 시장에 뛰어듭니다. 엇비슷한 제품을 만들어서 그 시장에서의 수익을 나눠 가지려고 하죠. 이렇게 되면서 어떤 현상이 생겼냐면 가격 경쟁이 붙었습니다. 엇비슷한 물건, 엇비슷한 기능에 엇비슷한 효용 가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인 경우에 가격이 좀 더 저렴한 제품을 사람들이 선택하려 하게 되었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튼튼하고 오래가는 좋은 품질의 제품을 사람들이 원하게 됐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같은 제품을 쓰면 가격과 함께 품질을 비교해서 상품을 구매하는 그런 시절이 된 것이죠. 그러다가 얼마 전부터 디자인에 대한 사람들의 관여가 굉장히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관여라 하면 심사숙고하고 또 구매 결정을 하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요인으로 디자인이 작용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얘기를 보시면 하버드 경영대학의 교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십오 년 전에는 회사들이 무엇을 갖고 싸웠습니까? 가격을 갖고 싸웠습니다. 현재는 퀄리티, 품질을 갖고 싸웁니다. 하지만 다음 세대에서는 그것이 가격이나 퀄리티보다도 디자인과 관계된 그런 그 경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밑에는 또 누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소니에서 우리들은 모든 우리의 경쟁자들이 기본적으로 유사한 기술과 가격과 성능 그리고 외관을 갖췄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한다. 우리에게 유일한, 유일한 경쟁 우위 요인이 있다 그러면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디자인입니다. Design is the only thing that, 그 무엇을 하는 only thing, 유일한 것이냐면 differentiate, 차별화시키는 유일한 것이라는 거죠. 시장에서 우리의 제품과 다른 경쟁사의 제품을 차별화시키는 유일한 요인이 바로 디자인이다 라고 소니의 노리오 오가라는 그 씨이오가 얘기했습니다. 자, 이 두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느끼실 수가 있나요? 이제 디자인은 단순하게 그냥 모양을 예쁘게만 하고 물건을 만드는 데 필요한 그냥 요소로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품의 생존을 좌우하는 경쟁 우위 요소로서 작용을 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이제 디자인 강국의 반열에 올라서기 시작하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단계에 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디자인에 대한 중요성의 마인드가 top-down, 위로부터 시작되었을 때 진정으로 막강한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디자인이 급격하게 발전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도래될 수가 있겠죠. 이러한 사례는 삼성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얘기를 했습니다. 세계적인 프리미엄 제품이 되기 위해서는 감성의 벽, emotion, 이 emotional한 그러한 요인들을 제품에 잘 포함을 시켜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 emotional한 부분, 이것이 뭔가요? 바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이 보고 듣고 만지고 하는 그런 모든 접점의 요인들, 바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강조하면서 최고 경영진부터 하단의 현장 사원까지 디자인의 의미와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삼성 제품을 명품으로 만들자라는 그런 이야기를 이건희 회장이 사 년 전에 밀라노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의 중요성을 바탕으로 삼성의 제품은 이제 국내에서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는, 디자인으로서 인정을 받는 명품 취급을 받기 시작했죠. 마찬가지로 엘지의 제품 역시 세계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디자인이 근래에 들어서 중요한 경쟁 우위 요인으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 걸까요? 한번 그 원인을 대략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요즘 들어서 사람들이 브랜드, 브랜드 얘기를 합니다. 어떤 물건을 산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만약에 내가 티비를 사겠다, 엘시디 티비나 모니터를 사겠다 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무엇이 떠오르나요? 먼저 그 카테고리 내에서 가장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떠오릅니다. 삼성, 엘지, 소니의 뭐 브라비아, 이러한 브랜드들이 쫙 떠오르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는 브랜드라면 선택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업체에는 생존을 위해서 판매를 일으키고 그 판매를 통해서 수익을 일으키는 중요한 도구로서 브랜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브랜드의 중요성이 폭넓게 인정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브랜드이냐? 기술이 근래 들어선 굉장히 표준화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제품 얼마 안 있으면 중국, 또 우리의 뒤를 바짝 따르고 있는 다른 개발도상국에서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들이 상당히 발달했습니다. 기술의 표준화, 또 보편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성능의 측면에서 차별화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한계가 있다는 그런 요인이 작용을 합니다. 물론 첨단 제품의 경우에는 이런 기술의 차이가 커다란 구매 결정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첨단의 기술 요인이 작용하지 않는 제품의 경우, 예를 들어 의류라든가 아, 패션, 소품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커다란 그 테크니컬한 기술적인 요인들이 작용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제품들을 생산해내는 데 요구되는 그런 기술들은 표준화되고 보편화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기능, 효용을 만족시키는, 효용 가치를 만족시키는 그 정도의 차이 갖고는 기업들이 수많은 이 글로벌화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가 어려운 여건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제품, 서비스가 차고 넘칩니다. 어, 이 제품은 이 회사 하나밖에 안 나와, 이 회사에서밖에 안 나와 라는 제품 찾아보기 정말 힘듭니다. 웬만큼 수요가 있는 제품들은 여기저기 많은 회사, 많은 브랜드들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가 이러한 브랜드가 있구나 라고 인지시키는 것이 굉장히 마케팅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소비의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겠죠. 소비의 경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나요? 옛날엔 그냥 뭐 모양이 어땠건 내가 원하는 기능, 내가 원하는 성능만 충족시키면 돼 라고 했었지만, 이제는 나는 이 물건을 내 몸에 지금 지니고 다닐 때, 내가 사용할 때 어떤 기분이 들었으면 좋겠어. 그래 남들이 나를 어떻게 봐줬으면 좋겠어. 이런 감성적인 요인. 그리고 나는 이 제품을 사용할 때 어떤 느낌이 들어. 서로 인터랙티브하는, 상호 교류하는 그런 과정에서 느끼는 그런 감정들. 이런 감성적이고 상징적이고 체험적인 소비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이러한 소비 트렌드의 변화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소비자가 어떤 효용 가치보다는 감성적인 가치, 그리고 인지되는, 인지하고 있는 브랜드 내에서 구매를 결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업이 갖고 있는 경쟁력, 곧 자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자산으로서의 브랜드 가치가 계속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브랜드의 중요성이 증가하는 것이 디자인하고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브랜드가 그 소비자와 교감을 하는 지점, 소비자가 그 브랜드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쓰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소비자가 느끼는 그런 모든 emotional한 접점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디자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의 중요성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곧 디자인의 필요성이 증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 상황이 변하고 시장 상황이 변함으로 해서 브랜드의 중요성이 증가하고 또 그 브랜드의 중요성이 증가함과 더불어서 디자인의 필요성이 더욱더 증가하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를 지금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디자인, 디자인 사람들이 참 말은 많이 하는데 여러분 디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디자인은 뭐다? 라고 딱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흔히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거 뭐 그냥 멋진 그림, 어? 물건 만들기 전에 멋진 그림 그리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디자인은 드로잉일까요? 한번 드로잉과, 그러니까 그림과 디자인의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드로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표현하는 방법이죠. 단순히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상황을 나타내기 위해서 동원하는 수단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해결책은 아니죠. 그러므로 그림, 드로잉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표현을 하기 위한 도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어떻습니까? 디자인이라는 것이 단순히 뭐 이런 모양이 될 거야 라고 그림을 그려서 보여주는 것입니까?
디자인 속에는 구조가 고려가 돼야 되고 전체적인 프로세스가 고려가 돼야 되고 양산 단계에서의, 생산 단계에서의, 조립 단계에서의, 그리고 그 사람이 사용하는, 소비자가, 사용자가 사용하는 그 단계의 관계까지 깊숙이 involve가 되어서 뭔가 해결책을, 솔루션을 제시하는 그런 기능까지 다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단순한 어떤 물체, 물건의 가상의 물체의 표현이 아니라 해결책과 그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디자인은 한마디로 problem solving process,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기도 하죠. 또 어떤 사람들은 디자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디자인? 그거 뭐 멋지게 어떤 폼, 폼을 만들어 가지고 스타일링 하는 거, 그게 디자인 아니냐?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미용실에 가면은 음, 어떤 미용실에서는 헤어 스타일리스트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떤 미용실에서는 헤어 디자이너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사실 미용실에서 어, 머리의 모양을 바꾸는, 머리의 폼, 쉐입을 바꾸는 그런 작업은 어떻게 보면 디자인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스타일링에 가까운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디자인과 스타일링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먼저 스타일링이란 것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스타일링이라는 것은 폼, 형태와 밀접하게 관계가 된 것입니다. 어떤 형태, 그러니까 보여지는 피규어 이런 것과 관계된 것이죠. 어떻게 보여지냐 하는 문제와 깊숙하게 involve가 된 것입니다. 해결책은 해결책인데 드로잉보다는 좀 발전된, 한 단계 one step 발전된 그러한 양상의 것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오로지 포커스가 어디에 집중되어 있나요? 쉐입, 어떤 형태냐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디자인이라는 것은 단순히 형태가 어떻게 보여지느냐 하는 그런 문제만 그치는 것은 아니죠. 자, 디자인이라는 것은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 것이냐, 그리고 이것을 사용하는 사람과 어떤 식으로 의사소통할 것이냐, 커뮤니케이션 할 것이냐 라는 문제가 깊숙이 involve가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스타일링은 일방적인 형태, 사람이 보는, 그리고 그 물체가 보여지는 일방적인 형태에 관련된 것이다 라고 말한다면, 디자인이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 물체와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형성해 줄 것이냐 라는 것에 더 포커싱이 된, 그것이 형태도 포함되어 있고요. 어떤 식으로 인터랙티브, 인터랙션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 것인지 그런 것이 될 수도 있겠고요. 작동을 하려고 할 때 어떤 식으로 사용자가 기기와 커뮤니케이션 할 것인가 라는 그런 문제까지 전부 다, 그리고 또 그 효용 가치를 어떤 식으로 해결해 줄 것이냐, 그런 것도 함께 고려가 돼야 되는 그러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혹자는 디자인도 예술의 일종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죠. 포괄적으로 봤을 때 디자인 역시 미적인 부분과 관여돼서 밀접하게 그러한 부분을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술의 한 분야다 혹은 예술적인 기능이 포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이라는 것이 곧 예술이다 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예술이라는 것이 무엇에 포커싱을 두고 있는지 생각하면 이 문제는 금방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예술은 미적인 만족을 추구합니다. 미적인 만족. 오로지 미적인 만족입니다. 그렇죠? 이를 통한 영감, 영감을 얻는 것. 그리고 어떤 그런 느낌들을 교류하는 것. 그런 것이 이제 아트, 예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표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 것이냐, 드로잉과 유사한 개념인데 어떤 식으로 표현할 것이냐, 표현을 아주 잘하는 것, 잘 교감할 수 있도록 표현을 아주 멋지게 해내는 그런 것이 이제 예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반면에 디자인은 무엇입니까? 예술과 다른 점은 function, 어떤 기능, 어떤 효용 가치를 줄 것이냐에 좀 더 예술보다는 포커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술이 expression의 예술인 반면에 디자인은 어떻습니까? 기능, 활용성을 미적으로 승화시킨 그런 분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트와 디자인은 이것이 표현 중심이냐 혹은 효용가치 중심이냐 나눠봤을 때 차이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까지 많은 사람들이 디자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 디자인은 드로잉이다, 디자인은 스타일링이다, 디자인은 아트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죠. 만약에 주위에 여러분들이 어 나는 콘텐츠를 디자인해, 혹은 어 나는 패션 디자인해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때 뭐 그거 뭐 드로잉 아니냐, 스타일링 아니냐, 뭐 예술적인 그런 행위 아니냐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그 차이점과 유사한 점들을 짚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디자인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사람들은 언제나 무엇을 할 때 어떤 목적, 의도, 그리고 해소하고자 하는 문제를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냅니다. 생각을 하고 그걸 행동에 옮기죠. 디자인의 개념이란 것도 이러한 사람의 행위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흔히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디자인을 하는데 언제 디자인을 하냐? 무엇인가 목적하는 바가 있을 때 디자인 행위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적하는 바가 있을 때 디자인 행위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라는 말의 의미 속에는 어떤 의도, 목적, 계획, 그리고 종합적이고 보편적인 아이디어, 생각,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 키워드를 알아야 될 것 무엇입니까? purpose, 목적입니다. intent, 그리고 의도입니다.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하는 그런 행위와 그 결과물들, 그런 것들이 바로 디자인이다. 이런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디자인을 왜 하느냐? 우리는 어떠한 환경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집이 될 수도 있고 학교가 될 수도 있고 직장이 될 수도 있고 뭐 도서관이나 어떤 상점이나 무슨 음식점이 될 수도 있겠죠. 어떤 환경 속에 놓여지게 되죠. 그리고 이 환경과 내가 조화롭게 되기 위해 애를 씁니다. 환경과의 하모니죠. 이런 환경과의 하모니, 조화를 가지면서 내가 원하는, 내가 달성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들이 있죠. 그러한 욕구를 디자인 과정을 통해서 달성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을 달성하는 과정 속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함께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디자인, 디자인된 어떤 물건을 중심으로 생각해 봅시다. 디자인된 제품에는 사람의 필요, 사람의 욕구가 분명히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 첫째 시간에 배웠죠? 사람의 욕구가 도구를 만들고 그 도구가 바로 디자인을 통해서 구현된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어떤 기술들이 요구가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필요와 기술을 아름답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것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디자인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디자인의 목적이라는 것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움을 창조하는데 그냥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그 사람을 둘러싼 모든 환경을 조화롭게 만들면서 효용 가치를 창출하는 그러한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것, 그러한 아름다운 가치를 생산해내는 것, 이런 것이 바로 디자인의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 한번 쭉 정리해 볼까요? 이제 첫 번째 말씀드렸던 내용은 무언가요? 디자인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디자인이 왜 필요했나요? 감성 소비 시대, 차별화 시대의 경쟁 우위 요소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다면은 요즘 시대에 들어서 브랜드라는 것이 얘기되어지고 있고, 또 브랜드와 더불어서 브랜드 디자인, 디자인까지 거론이 많이 되고 있는데, 왜 브랜드가 부각되면서 디자인도 더 중요한 요소로서 거론이 되느냐? 디자인이 그 브랜드의 소비자와 제품, 접점, 브랜드의 접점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디자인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디자인과 드로잉의 차이점. 드로잉은 표현수단인 반면에 디자인은 솔루션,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해결의 가치를 지니고 또한 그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 과정까지 포괄하는 그런 것이다라는 점에서 드로잉과 차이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스타일링과 디자인의 차이점. 스타일링은 형태 중심입니다. 반면에 디자인은 물체, 그 사물과 사용자와의 relation, 관계 형성에 좀 더 밀접하게 관여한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디자인과 예술의 차이점. 예술은 심상의 미적 고양입니다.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이죠. 디자인은 반면에 기능과 더불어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데 그 아름다움 속에 기능의 가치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도입하는 것이 바로 디자인이기 때문에 아트와는 조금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디자인의 의미를 좀 생각해 봤는데요. 디자인의 개념 무엇입니까? 의도, 계획. 그렇죠. Intent, purpose, plan 이런 것들이 디자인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디자인의 목적이란 인간과 환경, 사물과의 관계를 아름답고 목적에 적합하게 형성하는 것이 이제 디자인의 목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상황에 적합하도록 상품. 어, 요즘에는 기술이 발달을 해서 특히 전자기 같은 경우에는 그 사이즈가 계속 줄어들고 있죠. 사이즈에 상관없이 사용자가 얻고자 하는 효용 가치를 충족시켜줄 수 있으면 그 기기로서의 가치는 충분히 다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효용가치 중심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런 효용가치 자체가 바로 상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상황에 적합하도록 상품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또 디자인의 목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다음 삼 교시에는 색채 활용 사례를 살펴보겠는데요. 앞으로 제 수업 시간 매주마다 일, 이, 삼 교시 수업을 하게 되죠. 일 교시, 이 교시는 주어진 진도에 맞춰서 여러분들 교안의 내용대로 수업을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간에는 일, 이 교시 배운 내용과 상관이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일, 이 교시와는 별도로 각 색상별로 또 각 컬러의 포지션별로 컬러 활용 사례들을 별도로 학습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교시 기대해 주세요. 재미있는 내용들 많습니다. 잠시 쉬고 그러면 삼 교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